재질별 장난감 세척 방법. 고무, 플라스틱 소재, 치발기나 딸랑이 등 3에서 6개월 아이가 가지고 노는 장난감은 대부분 고무나 플라스틱 소재예요. 열탕 소독을 하면 환경 호르몬이 나올 수 있으므로 아이의 샴푸나 젖병, 세정제 등을 활용해주세요. 미지근한 물에 세정제를 풀어 장난감을 20에서 30분 담가뒀다가 깨끗이 헹군 후 부드러운 천으로 물기를 닦아주세요. 치발기처럼 돌기가 많거나 블록처럼 홈이 많은 장난감은 솔로 문질러 닦아주세요. 원목 소재의 장난감은 물에 담가두면 물을 흡수하거나 틈새가 생겨 오히려 세균이 번식할 수 있어요. 물티슈로 잘 닦은 뒤 건조시키거나 수시로 마른 천을 사용해 먼지를 털어주세요. 패브릭 소재의 인형은 아이가 물고 빨기 좋아하는 장난감 중 하나이지만 아이 침이 닿으면 각종 세균이 번식하기 좋은 소재이기도 해요. 유아 전용 세제로 살살 손빨래해서 햇볕에 바짝 말려주세요. 좋아요, 구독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